숙제하고 있냐?
I really wanna stop, but I just got the taste for it. I feel like I could fly with the boy on the moon. So honey, hold my hand. You
제가 뽑- 뽑히면 좋은데 또 지금 기아 민식이가 너무 세가지고 올스타에 그 이름이 올라왔다는 게 저한테는 큰 영광이고 처음이 처음이기 때문에.
우리 한화 이글스에서 어떤 선수가 꼭 올스타에 나가면 좋겠어요?
재훈이 형.
아무래도 좀 주석이가 됐으면 좋겠는데 주석아 음, 잘해서 상금 타면은 형은 한우를 좋아한다. 화이팅!
저는 안 하겠습니다.
한화 이글스에서 올스타로 이 선수는 꼭 나가야겠다 하는 선수가 있다면요?
아, 제가 나가야 되는데 기회가 없네요, 저한테는.
저는 양성우 선수가 꼭 됐으면 좋겠어요.
양성우 선수요?
네.
그 양성우 선수 응원에 한마디 해주세요.
어, 성우야 항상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데 전반기 때 마음고생도 했고 올스타로서 꼭 나가서 꼭 그 마음고생한 거를 더 보상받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. 화이팅!
그 양성우 선수도 지금 그 후보에 있잖아요.
네.
어필 한번 해주세요.
저요? 열심히 할 테니까 뽑아주세요.